굿모닝 KPCM, 좋은 아침입니다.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믿는 자들이 늘어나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병고침과 귀신이 떠나가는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이미 앞서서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다가 신문한 후 다시는 예수를 전하지 말라고 협박했던 의회 사람들은 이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둡니다. 사실 이러한 일들은 앞으로 사도행전에서 무수히 반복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에서 기적이 일어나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면 여지없이 그 복음에 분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계속해서 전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계속되기 때문에, 그리고 복음이 전하, 전해지는 곳에 고난과 핍박이 있다는 말씀을 아침 묵상으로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점을 묵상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사도들을 핍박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로 말할 것 같으면 대제사장으로 대표되는 사두개인들과 율법학자, 그리고 바리새인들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보다 먼저 메시아를 알아보고 메시아를 영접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구보다 말씀과 율법에 정통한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예수를 죽이는 데 가장 앞장섰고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들을 핍박하는 데에 가장 앞장서는 사람들로 그려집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들의 어떤 모습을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을까요? 먼저는 시기심을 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에 대제사장과 그의 지지자들인 사두개파 사람들이 모두 시기심이 가득 차서 들고 일어나. 이 사람들에게 시기심이 일어납니다. 왜 시기심이 일어났을까요? 사도들은 가는 곳마다 기적과 회심이 일어나고 성도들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교회는 점점 성장하는 반면에 자신들의 입지가 줄어들고 오히려 정치적으로는 로마 당국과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 눈치 싸움을 끊임없이 해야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시기심은 참 무섭습니다. 시기심은 사람, 사람의 눈을 멀게 합니다. 시기심으로 인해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팔아넘겼고, 시기심으로 인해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 했고, 시기심으로 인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따라서 교회 안에서도 시기심은 경계해야 합니다. 바울은 시기와 다툼은 육에 속한 것이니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다고 고린도전서에서 가르칩니다. 교회 안에서 혹은 직장에서 우리가 사는 어느 곳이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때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박수 쳐주고 축하해주고 축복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가진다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좀 더 아름다워지지 않을까요? 둘째는 컴플렉스, 즉 피해의식입니다. 우리가 그대들에게 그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엄중히 명령하였소. 그런데도 그대들은 그대들의 가르침을 온 예루살렘에 퍼뜨렸소. 그대들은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려 하고 있소 라고 이십팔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사도들이 전한 복음에는 당신들이 죽인 예수가 메시아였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로 인하여 사도들이 그들을 정죄하거나 복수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사도행전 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동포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도자들과 마찬가지로 무지해서 그렇게 행동하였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언자의 입을 빌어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아야만 한다고 미리 선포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회개하고 돌아와서 죄 씻음을 받으십시오. 아멘. 사도들의 의도는 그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당신들이 한 일을 몰라서 한 것이기 때문에, 무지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지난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여서 당신들도 예수가 메시아임을 부인하지 말라는 것이 포인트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지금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범한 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 죄가 이들의 컴플렉스가 되었습니다. 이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니 사도들을 핍박하고 더 큰 죄에 빠지게 됩니다. 가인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것이 그의 컴플렉스가 됩니다. 그의 마음이 문제였지만 그는 그 잘못을 아벨에게 돌려서 아벨을 죽이고야 맙니다. 사람의 죄가 컴플렉스가 되는 순간 사람은 그 죄를 감추기 위해 죄를 짓거나 혹은 그 죄를 정당화하기 위해 죄를 짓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죄는 사, 결국 사람을 지배하고 부패하게 만들어 멸망의 길로 인도합니다. 이 죄의 사슬을 끊기 위해서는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많은 사도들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고향으로 도망쳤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용서를 받고 그 죄에서 자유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죄가 여러분을 여전히 지배하도록 그냥 두지 마시고 예수님께 나아와 그 죄를 용서받고 여러분도 그 죄로부터 자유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시기로 인해서 그리고 죄로 인한 피해의식으로 인해서 사도들을 핍박한 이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누구보다 잘 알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누구보다 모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시기와 다툼의 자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분의 뜻을 잘 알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복음 전하는 자리에 여러분이 서 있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였고 또 지금은 사도들을 시기하는 이 상황 가운데 이들은 다시 사도들을 잡아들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못하도록 핍박합니다. 그 마음 가운데 시기심이 있고 또한 예수를 죽였다는 그 죄책감이 그들 가운데 피해의식으로 자리 잡아서 잘못된 가르침과 잘못된 권위의식으로 발전하는 그러한 죄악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혹 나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은 없는지 스스로 되돌아보며 주님, 우리 마음의 시기심을 버리고 피해의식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깨끗게 하신 그 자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가 시기하는 자리에, 사람을 정죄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 전하며 예수님 증거하는 자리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